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어, 또 하락이 나왔습니다. 일단 미 증시가 어, 급락이 좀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도 같이 어, 하락이 나왔는데요. 일단은 어, 제가 생각하는 어, 저점까지는 현재 이탈은 하진 않았고, 일단 목요일에 어, 이 천사백삼십구 이 지수를 어, 만약에 붕괴를 했다고 하면 어, 굉장히 좀 위험한 그런 상황이 나올 건데, 어, 거의 이제 지지 라인을 지켜주냐 못 지켜주냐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기술적으로 했을 때 뭐 시장이 뭐 기술적 반등이나 뭐 펀더멘탈이나 이런 게 지금은 현재 통하지 않는 그런 시장이지만, 그래도 현재 어, 이 자리를 이탈을 안 했다는 게 가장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 어, 저는 천삼백칠십칠까지 어, 최대 바닥으로다가 지금 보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거기서 더 이탈이 되면 제가 어, 생각한 게 잘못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, 어쨌든 간에 제가 생각하는 최대 바닥은 천삼백칠십칠로다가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환율이 좀 또 올랐는데요. 어, 여기 좀 환율이 좀 내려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통화스와프 어, 체결하고 좀 환율이 내렸다가 다시 또 좀 어, 시장이 좀 많이 좀, 어, 안 좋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이제 환율이 또 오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행인 건 신용잔고가 지금 십일조까지 어, 거의 한 십일조, 십조 오천억, 십조 오천억에서 현재 어, 이렇게 지금 칠조 팔천억까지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. 많이 빠졌고, 그리고 고객 예탁금은 오히려 이게 반대로 돼야 되는데 어, 이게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. 고객 예탁금은 점점점 어, 늘고 있습니다. 늘고 있고, 원래 얘가 이렇게 밑으로 빠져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꺾, 꺾어야 되는데 얘랑 같이 이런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반대로 좀 돼 있네요. 어, 그리고 월봉상으로 했을 때 어, 제가 생각하는 최대 바닥 라인은 천삼백칠십칠을 보고 있습니다. 한 천삼백칠십칠. 어, 여기 라인을, 어, 여기, 여기 라인을 저는 여기, 여기 라인을 이제 최대 지지 라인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. 여기 이쪽을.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이탈을 한다면 좀 더 안 좋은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는데, 일단 최대 바닥은 저는 여기까지 보고 있고, 뭐 누가 뭐 구백 뭐 여기까지 뭐 무너진다 하는데 그렇게까지는 되진 않을 것 같고, 제가 판단하는 거는 여기가 이제 제 바닥이지 않을까. 그래서 내일 이제 반등이 우리 증시가 좀 나오면 어 좀 흐름이 다시 또 어 좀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, 일단 저점을 지켜주느냐 못 지켜주느냐 그게 가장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거의 사백사 포인트, 사백사 포인트까지 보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어 지금 사백사십삼인데 어 최대 바닥은 거의 한 사백사, 사백사 포인트까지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거기 라인만 지지해주면 어 얘도 횡보하면서 어 어떤 뭐 시장이 이제 코로나 사태가 좀 괜찮아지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이 또 한번 그냥 이런 뉴스만 나와도 이제 신약이 개발돼서 어 언제쯤이면 계속 그 뭐야 완치되는 사람들이 어 유럽이나 미국 쪽이나 세계에 계속 이제 감소되는 추세로만 계속 간다고 하면 어 그때는 이제는 거의 악재가 거의 이제 또 끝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십, 어 그리고 또 이제 중국하고 미국하고 트럼프하고 그다음에 시진핑 또 어 정상회담도 또 한다고 뉴스가 나왔는데, 일단 전쟁만 하지 않, 않으면 또 시장은 어 악재가 좀 사라지면 아마 이제 사월 달부터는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는데, 일단 근데 이 분기 때 실적이 좀 안 좋게 좀 기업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일단 공장 어, 셧다운도 좀 하고 있고, 또 인도 쪽에도 지금 셧다운이 삼성이나 기아차나 삼성전자, 뭐 엘지전자 뭐 그쪽으로다가 또 셧다운이 들어갔다고 하네요. 그래서 어, 일단 어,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안 좋은 상황입니다. 안 좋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일단 거의 어, 버틸 만큼 좀 많이 버티셨을 것 같은데 다들 저도 그렇고, 일단은 어, 기업이 어, 멀쩡한데도 어, 엄청나게 대부분 빠졌습니다. 많게는 종목으로는 한 칠십 퍼센트까지 빠진 종목도 있고, 멀, 기업은 멀쩡한데 그냥 막 많이 빠졌죠. 그래서 어, 일단 빠졌을 때 괜찮은 종목들을 한번 좀 보고 어, 이 종목은 좀 모아 나가도 괜찮겠구나 싶을 정도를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제가 또 한번 말씀드리는 거는 삼성전기고요. 삼성전기 제가 팔만 육천 원에 어, 사라고 계속 처음에 그 얘기를 했었는데, 삼성전기가 한 십이만 원까지 갔었죠. 팔만 육천 원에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어, 드렸던 종목인데, 현재 거의 그 정도 위치까지 지금 빠져 있습니다. 빠져 있고, 어, 삼성전기를 저는 이제 모아 나가면 괜찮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서 삼성전기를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일단 매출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어, 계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성장을 하고 있고, 영업이익도 어, 팔천억 정도 좀 나오고 있고요. 십팔 년도 같은 경우는 일조가 어, 최초 일조로 돌파해서 십육만 원까지 갔다 다시 좀 빠졌는데, 일단 어, 파이브지하고 아직 파이브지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. 파이브지 시작도 안 했고, 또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어, 폴더블 스마트폰 이런 것도 아직 시작도 안 했고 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코로나 사태로 해서 같이 좀, 어, 핸드폰이 팔릴지 뭐 그런 것도 좀 의문이긴 하지만, 그래도 어, 악재가 해소가 되면, 어, 이런 기업들이, 어, 돈을 벌기 때문에 아마 위치로 찾아가지 않을까. 그리고 현재 구간은 너무 싼 구간이지 않나 그렇게 좀 보입니다. 그리고 순이익도 계속, 어, 십팔 년도에는 제, 최, 최대로 나왔어요. 최대로 나왔다가 십구 년도하고 이십 년도 이렇게 좀 증가가 됐는데, 어, 증가는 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컨센서스도 뭐 예상치지만, 어, 영업이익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계속 증가될 예정이고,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계속 증가될, 어, 예정입니다. 재무비율도 봤을 때 유동비율, 당좌비율, 뭐 부채, 유보율 봤을 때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삼성전기는 어, 저 물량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서는 크게, 어, 영향을 받는 게 지금 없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피씨비 쪽도 올해 좀 더 좋아질 예정이라 그런 쪽으로 해서 삼성전기는 현재 구간이 좀 싼 구간이지 않나 그렇게 좀 보이고요. 그래서 삼성전기가 외국인이 계속 모으다가 지금 좀 빠지고는 있는데, 그래도, 어, 지금 자리는 저는 괜찮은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일단 최대 열려있는 건 팔만 삼천 원까지 열려있는데, 팔만 육천 원까지 어, 하락을 해서 어, 팔만 육천 원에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는데, 그래서 한 여기까지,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기 일단 작년에, 아, 십팔 년도죠. 십팔 년도에 십육만 원까지 찍었다가 다시 밑으로 빠졌다가 어, 최대 어, 십삼만 원, 십삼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또 지금 밑에까지 빠져있는 상황입니다. 빠져있는 상황이고 거의 저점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이고요. 그래서 삼성전기 어, 지수 상승 시에 한번 이런 종목 모아 나가면 어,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입니다. 일단 수급은 현재 어, 외국인이 그렇게 많이 빠져나가진 않았는데 어, 누적으로 했을 때는 외국인이 많이 샀습니다. 이 종목 보시면 외국인이 계속 수급이 들어왔었고요. 이번 어, 같이 좀 빠지는 영향 때문에 같이 빠졌는데 삼성전기를 계속 외국인이 샀습니다. 누적으로 했을 때 삼성전기 외국인 아직도 많이 들고 있고요. 어, 계속 여기 보시면 쭉 계속 샀습니다. 얘네가 외국인이 엄청나게 외국인이 들어온 종목입니다. 수급은 뭐 이렇고요. 어, 삼성전기를 어, 이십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어, 분석을, 적정 주가를 분석을 했을 때 십삼만 구천 원 어, 정도 예상을 하고요. 일단 피이알은 한 십오, 십오 정도, 얘네가 한 이십 정도는 어, 가야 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기술력에서도 삼성전기가 어, 좀 괜찮고, 그리고 티에스엠씨, 그 다음에 퀄컴, 그 다음에 삼성전자, 그쪽 퀄컴이랑 그 다음에 브로드컴, 그쪽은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라든지 뭐 그런 쪽으로 해서 거의 세계적인 기업이죠. 그래서 어, 퀄컴, 인텔 뭐 그런 쪽으로 다 이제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삼성전자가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요. 그래서 얘네는 뭐 그렇게 뭐 타격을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예상 수익률은 한 오십칠 퍼센트? 지난번에도 한번 팔만 육천 원에서 추천을 해서 십삼만 원까지, 십이만 원인가 그때 가져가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어, 수익을 드렸던 종목인데, 일단 매출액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어, 크게 문제는 없고요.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 이십팔 년도가 엄청나게 벌었습니다. 그리고 좀 엠엘씨씨 이제 고점 논란을 해서 같이 좀 하락을 했는데 어, 이십 년, 이십일 년 뭐 어느 정도는 좀 버는 수준입니다. 근데 현재 주가는 너무 어, 싼 구간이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서 어, 말씀을 드린 거고, 현재 어, 팔만 구천이백 원은 피이알 한 십일 정도, 십일 정도 수준이고요. 어, 못해도 한 십오에서 한 십칠 그 사이는 어, 가, 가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보이는 기업이고, 뭐 수익성 지표에서도 어, 지표를 보시면 크게 뭐 문제 없고요. 성장성 지표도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여기 보시면 피이알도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요. 그리고 안정성 지표에서 부채라든지 유보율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어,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엠엘씨씨 카메라 모듈, 그 다음에 피씨비 쪽, 그 다음에 스마트폰의 모듈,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, 반도체, 이젠 우리 이젠 어, 에이아이라든지 그 다음 자율주행 뭐 그런 거, 전기차 그런 쪽에 반도체 쪽이 다 거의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어, 이 엠엘씨씨 얘가 이젠 탄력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에 따라서 이젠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뭐 스마트폰, 피씨비 쪽, 그 다음에 카메라 모듈 이쪽이 어, 전망이 좀 좋아지고 좀 있고 하기 때문에 삼성전기는 현재 주가였을 때는 한 십삼만 원, 어, 십삼만 원 정도. 이거는 어, 높게도 잡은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어, 낮은 수치로 해서 잡았을 때 십삼만 원 정도니까 어, 이 종목 천천히 분할로다가 지금 상황에서 분할로다가 어, 지금 자리에서 좀 모아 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한 방에 다 팔만 구천 원에 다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어, 한 열 주 사고 그 다음 또 열 주 사고, 자금이 많으신 분은 뭐 오십 주, 백 주 뭐 이런 식으로 사서 모아 나가다 보면 밑으로 빠지면 또 사고 또 사고 뭐 그런 식으로다가 하시면 지수가 반등하면 반드시 어, 이 자리는 십만 원 이상은 어, 들어올 것 같으니까 삼성전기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, 모으면 천천히 분할로다가 매집하면 괜찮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렇다고 몰빵 투자는 하지 마시고요. 어, 이 종목이 어, 본인이 생각할 때 내가 이제 어, 삼성전기라든지 뭐 엘지이노텍, 그 다음에 심텍, 대덕전자 뭐 이런 종목 쪽 비슷한 업종을 좀 관심 있게 좀, 어, 체크하고 있었다고 하면 이 삼성전기에 대해서 한번 어, 분석하신 다음에 본인이 맞으면 어, 어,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분할로다가 어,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을 취하시면 어, 예상 수익률은 오십칠 퍼센트지만 이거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어, 먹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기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적정주가 해놓은 기준으로 했을 때 한번 어, 참고하셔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, 이거 엄청난 상황이네요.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도 제가 어, 사만 칠천, 칠, 팔천인가 그때 어, 이 종목을 어, 아직은 아니고 눌릴 때 잡으라고 말씀드렸는데, 일단 일 차는 사만 원, 그 다음에 이제 삼만 육천 원까지는 열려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사만 원부터 분할로다가 거의 이 자리부터 분할로다가 이것도 좀 모으면 어, 괜찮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렸는데, 일단은 하락은 했죠. 하락을 또 육 퍼센트 오늘 또 하락을 했습니다. 근데 수급을 보면 개인이 엄청나게 지금 사고 있습니다. 외국인은 엄청나게 팔고 있고, 어, 엄청나죠. 금액으로 해도 이 개인이, 어, 느낌이 이제 기존에 주식하던 분들도 있겠지만 주식을 이제 안 하고 이제 역대급으로다가 십일 년 만에 지수가 하락을 했고 하니까 이제 주변 분들이 이제 은행은 이제 저금리다 보니까 거의 혜택이 거의 못 받죠. 그러니까 이제 그 큰 금액들 적금을 깨는 분들도 있고, 또 대출 받아갖고 삼성전자를 처음에 지금 사놓으면 언젠간 오르니까 또 국민 주고 하니까 또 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, 세력을 둔갑한 뭐 개인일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지금 현재 어, 개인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기금은 뭐 계속 들어오고 있고, 일단은 외국인은 계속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, 음, 분할로다가 좀 접근을 하는 게 맞지 않나. 그래서 이 수급이 좀 개인적으로 많이 쏠리기 때문에 조금, 어, 잘못하면은, 어, 더 밑으로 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일단 최대 한 삼만 육천 원까지 빠졌다가 삼만 거의 한 팔천 원까지 사만 원 여기까지 열려있는데 여기까지 뺐다가 어, 그러면은 지수도 같이 빠지겠죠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천삼백칠십칠 정도까지 지-, 지진만 해주고 한다고 하면 다시, 어, 이 종목도 같이, 어, 삼성전자가 올라야지 우리나라 지수는, 어, 오르기 때문에 어, 코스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안 오르면, 어, 지수가 거의 올라가기가 좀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랑 같이 좀 봐야 되고요.
어, 그래서 삼성전자도 어, 제 유튜브 구독자가 한 칠천 명 정도 되는데 어, 삼성전자 적정 주가하고 삼성전자 언제 사야 되나 그런 거를 어, 영상 올렸는데 그 조회수가 거의 이제 만대가 어, 최초예요. 만대 거의 될 것 같은, 될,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될 것 같은 뭐 그런 뉘앙스예요. 그러면은 이제 거의 이제 초보를 위한 그런 영상으로 다 만들었는데 이게 주식을 안 하던 분들이 좀 보지 않나, 아니면 초보, 완전 왕초보분들이 보시지 않나, 그렇게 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신규 유입 작업 중인 삼성전자 쪽으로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는 분할로다가 한 방에 사지 마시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분할로다가 그렇게 매집을, 아, 매수를 하는 쪽으로 다 하시면 어, 괜찮을 것 같고, 어, 일단 어, 미국장이 어, 어느 정도 어, 좀 보합이나 어, 그 하락이 심하지만 않는다면 우리 장은 내일 아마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어, 왜냐면 우리는 이미 좀 선반영된 게 있기 때문에 어, 어, 내일 한번 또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. 어, 조금만 좀 이젠 버티면 이제 또 다시 상승하는 어, 그런 장이 또 열릴 수 있으니까 잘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상으로 어, 삼성전기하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. 어, 잘 판단하셔서 올바른 투자하셨으면 네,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어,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좋아요와 구독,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